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자, 여기에 역기 들어도 되고, 무거운 거 이래 아령 들어도 돼요. 물 들어도 되고. 이건 들었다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가 막 이십 킬로그램짜리 들으면 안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하체를 튼튼하게 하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편의서기로 다시 돌아오세요. 우리가 저 사람이 힘이 있다 하는 것은 우리 목소리입니다. 목소리. 도레미파솔 라 시, 도레미파솔 라 시, 파, 파로 하겠습니다. 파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삼 초 동안 함성을 하는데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삼 초야. 다 같이 시작! 누가 여러분들 오 초 했기 때문에 다시 해야 돼요. 삼 초만 하라 그랬어요. 삼 초 시작! 네, 좋아요. 이 삼 초를 정확하게 하신 분이 계세요. 이쪽에 나오세요. 그럼요. 삼 초를 정확하게 이렇게 삼 초 하셔야 돼요. 예. 중간중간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린다 그랬어요, 제가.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선교사님들 만났을 때 가장 많이 아픈 사람이 허리야, 허리. 허리인데, 지금 현재 목 디스크는 여러분 해결됐죠? 그 다음에 척추측만도 해결됐죠? 그러면 뭐가 있어요? 협착증. 그리고 이제 디스크, 파열, 디스크. 그리고 또한 요추염좌. 요추가 팅그러지는 것은 물건 들 때, 물건 들 때. 이렇게 들죠? 이거는 뭐 허리를 다치기로 작정하신 분이에요. 팔을 꽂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물건 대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요거를 구부리고 자, 하고 받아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렇게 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요추가 다치지 않아요. 나는 매일마다 이게 허리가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누워서 빨리 요렇게 베개를 널어가지고 요렇게 가만히 있으면 한 삼십 분 있으면은 요추가 정상으로 돌아가요. 아셨죠? 자, 요거까지 제가 이제 조교가 시범을 보여드렸어요. 자, 물건을 들을 때에 반드시 배에 힘을 주고 물건을 든다. 요거 해주시고, 자, 척추측만이라는 에, 때문에 많이 힘든 사람들 있죠? 자, 제가 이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냥 앉아 있지 말고 당기세요, 이거를. 이거를. 그리고 하세요. 이게 바로 협착, 어, 협착, 협착. 협착을 갖다가 누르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협착이 아니더라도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 잠깐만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는 법을 이걸 해야 돼. 이거를.
네.
이거를 자꾸만 요까지도 해야 돼. 이게 협착을 벌리는 이 운동이거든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이 가르쳐줘요, 안 가르쳐줘요? 안 가르쳐줘. 그리고 계단을 올라갈 때 요렇게 올라가는 사람 있죠? 요 사람들 허리를 많이 다쳐요. 완전히 다 올린다.
네.
그 다음에 또 의자를 앉을 때 끝부분에 앉는 사람 있죠? 요분도 역시 마찬가지 허리 다친다. 요렇게 하는 사람 있죠? 척, 척추 측만 걸리기로 작정한 분이죠?
네.
자, 여러분들 디스크, 디스크는 조교 앞으로 나오세요. 또 책 줄 줄 몰라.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집에 가서 정권 단련 하시죠. 정권 단련, 정권 단련. 주먹 쥐고. 아니, 주먹 쥐고 꼭 때려. 쭉 쥐고. 자, 지금부터 디스크가 사 번, 오 번이 많이 나가죠? 손, 손 주먹 쥐고, 주먹 쥐고. 자, 주먹 쥐고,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니, 아니. 그리고 딱, 손 위로. 손, 아니, 좀, 아, 배, 배, 배 땅에 대고, 배 땅에 대고, 손 위로. 자, 일로 굴러. 굴러가 다시 주먹, 주먹, 주먹 쥐고. 세 개 시작. 원래 열다섯 개 해야 되는데, 세 개는 시작. 다시 원위치, 다시 손 삐고. 굴러. 자, 손바닥. 나는 주먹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자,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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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바닥. 세 개, 하나, 둘, 셋. 손 위로. 배 땅에 대고 굴러.
아,
지금 허리, 척추, 허리를 갖다가 강화시키는 운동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굴러 이쪽으로. 원래 열다섯 개인데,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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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하나, 둘, 셋. 이 정도야 뭐. 다시 이쪽으로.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쪽으로 굴러. 다음에는 양쪽에 다 요걸로 다 대고, 다 대고. 아이, 시원하다. 요게 이제 들어. 손, 손 들어. 아, 얼, 들어, 들어. 네, 좋습니다. 네, 요렇게. 요 주먹지도 돼, 주먹지도. 아니, 그대로, 그대로, 아니, 그대로. 요 운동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운동이에요. 요게. 요게 제일 힘 안 드는 운동이에요. 그래, 여러분들은 요걸로 해가 허리를 어떻게, 아니, 올려, 올려. 허리를 어떻게 한다? 강화시켜준다. 디스크가 요것만 하시면은 디스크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허리가 한 이십 년간 아프